만나보고 싶어요?
어, 저는 김연아 <laughs> 선수님을 한번 만나보고 싶습니다.
어, 김연아 선수. 아, 모든 분들이 만나고 싶어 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드는데, 그죠?
네.
아유, 좋아요. 자, 혁수 씨.
저도 일단 박태환 선수는 만나봤기 때문에 김연아 선수가 생각이 났었는데 어, 제게 어, 얼음 위에 제 몸이 허락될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네네. 네.
네.
그럼 한 명 꼽아주세요. 효도로 어때요?
어, 그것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
권혁수 씨는 효도로로 갈게요, 그러면.
네, 알겠습니다.
네, 네네.
네.
<laughs> 자, 네네, 그럼요, 그럼요.
여기다 후드려 맞지 않겠죠? 네네.
자, 엠버 씨는 누구 한번 만나보고 싶다?
저는 어 이름 틀리면 죄송하지만 기, 김연 저 연재 그 손연재, 네, 죄송합니다.
손연재. 아, 손연재.
손씨였지.
손연재 씨.
네.
좋습니다. 자, 유세윤 씨는요?
네, 저는 음, 기자님이 말씀하셔서 더 떠오르기도 했는데요. 어, 웃음기 없이 저희가 그 코디들이 이렇게 포함 팀을 나눠서 씨름을 배우는데 한편은 강호동 씨에게 배우고 한편은 이만기 씨에게 배워서 그때 그 팽팽했던 그 긴장감이 다시 돌아오면 시청자분들도 긴장감이 있고 우리들도 긴장감이 있고 어, 제가 존경하는 호동이 형도 어, 굉장히 진지한 자세로 임해서 저희를 가르쳐 주시지 않을까.
음. 어. 어, 대박이겠다. 네네. 어. 네.
그래서 그런 기획이면 어, 다른 프로그램 한번 만들어 볼까요?
어.
이거 괜찮을 것 같아요. <laughs>
<laughs> 그래요.
피디님, 저 개인적으로는 저는 이제 뭔가 저에게 오는 게 싫어서 구기 종목을 별로 좋아하지 않거든요.
네네. 아.
혹시 손흥민 선수 섭외 가능한가요?
어, 손흥민 선수.
손흥민 선수, 네.
한번 축구 한번 배우고 싶어가지고요. 예.
와.
손흥민 선수랑 탱탱볼 풋살 이런 거 너무 좋죠.
승부차기, 승부차기라도
예.
좋습니다.
좀, 네, 네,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손흥민 선수까지. 네.